Hello 안녕. 바차커피, 커피계 에르메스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오, 멋있어. 드디어 커피계의 에르메스 바차커피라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아, 무슨 여기 약간 그 찰리와 초콜릿 공장 같은 막 그런 장난감 공장 같은 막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아, 이게 메뉴판인데 여보가 알아서 시켜봐요.
진짜 몰라 이거.
커피 메뉴판도 엄청 빳빳하게 좋아 보이네요.
말라위 커피.
좋아 보입니다. 이런 메뉴판인데 뭐 다 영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사우스 아메리카, 페루,
그래서 커피룸 리스트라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인도네시아, 인디아, China, 타일랜드, 베트남,
뭐,
하와이,
커피에 대한 뭐 그런 설명이 담긴 책자 같아요. 진짜 한 번쯤 저는 이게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컵도 이쁜 거 같네요. 바차커피 컵. 오, 커피 되게 이쁘다. 이거는 뭐야?
과테말라,
뭐 설탕 같은 건가 봐.
코스타리카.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아, 이게 설탕입니다. 설탕. 대박이죠? 앞에 바차커피 들어오려고 사람들도 기다리고 있고요. 멋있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되게 고급스러워요. 아, 커피 종류가 너무 많아서 우여곡절 끝에 하여튼 해냈습니다. 우선 했고, 우선은 저희는 글라스로 시키진 않고 포트로 시켰어요. 포트로 하면은 뭐 3잔 정도 나온다고 하고 가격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해서,
포토가 너무 무거워.
어? 뭐 커피 역사책 같은 느낌인데, 아, 이게 팔면 하나 사서 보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똑같은 책이죠? 되게 고급지긴 하다. 이게 커피계 진짜 에르메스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긴 하겠죠? 엄청 고급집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아, thank you.
Here is chantilly cream for your coffee. You can mix your coffee. Sugar, other is vanilla mix.
이건 뭐야?
이거 크림.
아,
야, 커피계 에르메스가 드디어 왔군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나중에 오시라고.
아, 여기가 이제 커피를 파는 곳이군요. 바자커피. 가격은 엄청 비쌉니다. 와, 가격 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데 이쁘장하네요. 아,
여보 봐요. 여보 이거 먹어요.
지금의 이 향을 동영상에 남길 수 없다는 게 참 아쉬워.
분유 냄새가 나.
약간 커피가
분유 냄새 나지?
맥심의 고급 버전?
향이 분유 냄새가 나.
맛은 있는데 솔직히 이 가격을 주고 도저히 마실 수 없는 느낌? 맛은 있지만 이 가격을 주고 계속 먹을 수는 없는 그런 느낌? 하여튼 여러분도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이거 바차커피 우리나라에도 있으니까요. 여긴 말레이시아지만 우리나라에서보다 조금 저렴하게 먹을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도 바자커피는 있다는 거 한번 다음에 다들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면서 강추입니다.